이번에 김치를 우리 니나하고 용근이하고 둘이 다 했어요. 나는 속만 해주고 저거들이 속 다 넣고.
그래도 사돈님 사위 잘 보셨네. 엄마가 그렇게 해도 안 도와주는데 그래도 처갓집에 살으니까 그래도 다 조금 기분이 나빠질라. 조금 기분이 나빠질라.
야, 웃겨. 야, 시어머니 대박이다.
어머니 왜 이렇게 재밌으신 거예요?
너무 재밌어요.
응. 내가 다행히도 아들이 둘이니 그렇지 하나면 나 그렇게 못하게.
섭섭해.
섭섭하지.
야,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엄마한테는 하나도 안 하고 이제 또 가더니야.
엄마한테는 큰 형이 있잖아. 형이 하니까 내가 굳이 뭐 할 필요가 없고.
그래.
그리고 장모님은 어깨가 안 좋으시니까. 그래서 내가
엄마 어깨는 튼튼하고.
이야.
엄마 어깨는 튼튼하고.
엄마는 아직까지 튼튼하지. 아무리 두 분이 동갑이어도 그런 건 있지. 엄마는 밖에서 이제 아직 그 현역이잖아, 어떻게 보면. 엄마는 현역이고.
이제 이것도 이제 현역하고 은퇴하고 이제 찾는구나.
그치.
근데 요즘에 야채 진짜 비싸잖아요.
저것도 장모님 먼저 주는 거 아니야?
장모님 드리는
아, 주지 마요. 그냥 먹어요.
그냥 먹어, 그냥.
그냥 먹어. 제발 싸지 마.
주지 마. 네 입으로 들어가!
고기 여기 또 있잖아.
고맙나? 고기만 돼, 고기.
어머니 너무 안 드셨어. 이거라도 하나 드셔. 어머니 너무 안 드셨어. 이거라도 하나 드셔.
안 돼!
장모님 이거 진짜 잘해. 엄마 김치보다 이제 장모님 김치가 이제 입에 맞는 것 같아. 이거라도 하나 드셔.
눈물 나겠다.
왜 그러냐.
뭐 좀 더 드셔. 더 시킬까?
아니, 먹어.
아, 엄마는 지금 잘 두고 계셔. 아, 왜? 언니가 지금 고기를 많이 못 들고 계셔가지고 지금 엄마가 언니한테 얘기한 거야.
엄마는 가만 먹다 보니까 짜증난다. 야.